최강록 셰프님이 운영하고 계시는 서울 송파구 삼전동에 위치한 식당네오에 다녀왔습니다. 치열한 예약 경쟁 끝에 이곳에 올 수 있었는데요. 매장에 들어서면 최강록 셰프님과 다른 한 셰프님 두 분께서 바쁘게 움직이고 계십니다. 저의 일행은 바 테이블로 안내를 받았고 welcome dish로 가볍게 먹기 좋은 안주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가볍게 요기하면서 주류를 고르면 되는데 저의 일행은 생맥주로 우선 스타트했습니다. 이후 기큐 애니시라는 숙성주 보틀을 같이 주문했고 제 기억으로 무난한 맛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 자리 옆에는 이렇게 메뉴가 많이 써져 있었는데 전부 다 한 입씩 하고 싶게 만드는 메뉴 이름이었습니다. 안주를 천천히 먹고 있으면 첫 음식 샐러드가 나옵니다. 반숙 위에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로 기억하고 식전에 먹기 딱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음식은 숙성회입니다. 셰프님이 설명을 해주셨고 말려서 숙성시킨 회여서 약간의 산미가 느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능성어, 줄무늬 전갱이, 황새치의 뱃살, 뼈째 자른 바다장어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스로는 참치내장 젓갈, 누룩과 소금을 섞어 만든 소스, 새우젓갈로 만든 소금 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활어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어떤 평이 나올까 좀 궁금하게 만드는 음식이었습니다. 활어회를 선호하는 저로서는 숙성회는 사실 불호에 가까운 음식이었는데 탱글한 식감 그리고 처음 먹어보는 소스를 조합해서 먹다 보니 어느새 싹 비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식으로는 이 참치 뭉티기였는데 참기름과 다시마가 위에 올라가서 엄청 고소하고 찐득한 뭉티기를 먹는 맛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건더기국이라고 하는 면이 말아진 미역 재첩국이 나왔습니다. 국물이 간이 세니까 미역과 소면을 위주로 먹으면서 속을 풀라고 하셨는데 무난한 맛이었고 제 입맛에는 간이 세지 않았습니다. 다음 요리는 찹쌀에 청주를 넣고 쪄서 만든 찹쌀밥 위에 젓갈로 만든 소스, 구운 보리굴비를 김에 대굴대굴 말아먹는 음식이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뭔지 물어봤어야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 다음은 아스파라거스 베이컨 말이 핫도그가 나왔습니다. 매실 케찹이 위에 올라갔는데 이 조합이 엄청 괜찮더라고요. 이건 지금도 군침이 돌 만큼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새우만두인데 찹쌀을 곁들인 만두피 대신에 찹쌀을 굴려놨고 소스는 전복내장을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는 새우만두로 생각하고 탱글한 새우살을 예상했는데 새우를 베이스로 한 어묵 같은 소가 들어있어서 예상을 좀 빗나가는 맛이었습니다. 탱글한 식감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만두는 아쉽게도 불호였지만 다행히 소스는 엄청 맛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배터리 문제 때문에 영상이 날아가서 요 두 음식은 사진만 남았습니다. 다음은 토시살 고기구이, 그리고 양파 튀김옷으로 튀겨낸 치킨이었습니다. 슬슬 배가 부른 상태였는데도 두 음식 완전 맛있었습니다. 잠시 주변을 둘러보면서 배터리 교체 타임도 가졌고요. 다음은 포르치니 버섯을 메인으로 한 주전자찜이었습니다. 새우, 밤, 은행, 파 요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특이하게 레몬을 같이 주시는데 한 번은 있는 그대로, 한 번은 레몬을 짜서 먹었더니 각각 완전 다른 맛이 나서 신기했습니다. 건강하고 속 풀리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치맛살 스테이크, 근데 콜리플라워 소스를 곁들인 이게 완전 별미입니다. 멸치액젓에 절인 후 찌듯이 구웠다는 설명을 해주셨고, 저는 원래 육류보다 해산물파인데 이거 먹고 육류에 빠진 요즘입니다.
와사비 줄기를 절여놓은 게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그걸로 입가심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무리로 밥을 내어주셨고 젓가락으로 깨작깨작 먹는 밥이라고 수저를 따로 챙겨주시진 않았는데 저는 제가 챙겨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막 퍼먹게 되는 맛이었습니다.
쌀은 밀키퀸이라는 쌀을 넣었는데 쌀이 예. 쌀, 예, 쌀입니다. 네. 이게 맛이 이게 맛있다고 해도 이제 똑같이 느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밀, 밀키퀸이라는 쌀이고요. 여기에 이제 연근, 그다음 당근, 호두, 마카다미아, 그다음 버섯, 닭고기, 소고기, 파, 예, 우엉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요. 오늘 수저로 드시는 것보다 젓가락으로 이제 요소별로 이렇게 조금씩 떼어 드시듯이 이렇게 깨작깨작 드시는 게 감질만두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입 입에 넣으시고 혀로 살짝 눌러 드시면 맛이 잘 느껴지고요. 저 쌀침이니까 쌀침에 얹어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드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 디저트로 호지차 아이스크림을 내주셨는데 요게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끝으로 식사가 마무리되었고 식사 시간은 총 두 시간 정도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긴 식사 시간이었는데 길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메뉴도 그렇고 셰프님도 마찬가지로 개성이 다 뚜렷해서 신기한 매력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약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최소 인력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한 타임만 하신다고 합니다. 오늘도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최강록 셰프 식당네오 방문기였습니다.